미국 남부 플로리다주에 있는 serasota에 왔습니다. 이곳의 가장 유명한 해변인 시에스타 키라는 곳인데요. 모래가 정말 곱고 부드럽더라고요. 저 같은 똥손도 두꺼비집 같은 터널 정도는 만들 수 있고 금손들은 이렇게 예술을 할 수 있죠. 특히 모래로 하수도 물을 표현한 건 대박이었습니다. 적당한 파도에 아이도 즐거운 시간을 보냈습니다. 사람과 동물 모두가 행복한 siesta key beach에서 브이로그 시작합니다.
네, 여기는 시에스타 키라는 해변입니다. 이게 왜 키지라고 생각을 해봤는데 지도를 보니까 이게 열쇠 모양으로 되어 있어요. 진짜 키 열쇠 모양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일종의 섬인 거야. 우리나라로 치면 일종의 그 여의도 같은 느낌인 거잖아요. 그러니까 강물이 흐르거나 뭐 바닷물이 이렇게 어떻게 좀 이렇게 잘못 융기가 돼가지고 중간에 바닷물이 존재하는 겁니다. 그래서 저쪽이 이제 서쪽 해안 쪽인데 이제 서쪽 해변 쪽으로 오늘의 첫 해가 좀 떨어지고 있죠. 그리고 근데 보시다시피 이렇게 모래가 이 점착력이 무지하게 좋습니다. 그래서 막 모래 갖고 조각을 합니다. 이게 저 같은 그냥 평범한 사람들이 아무 생각 없이 이렇게 모래를 만져도 그냥 요 상태로 있어. 얘는 그 유지력이 상당히 오래 갑니다. 그래서 되게 환상적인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 휴양지로서의 그 비치, 해변으로서는 최상의 조건을 가지고 있는 그런 해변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좀 해봤습니다.
우와! 아무리 29도에 시에스타 비치라도 바닷물에 들어오는 건 좀 아닌 것 같아요. 바닷물이 너무 차가워. 너무 차가워. 시에스타 키라는 요 해변에 놀러와서 새해 첫 시작을 해봅니다. 미국 생활에 대한 생활기 브이로그 위주로 좀 한 해 동안 여러분들께 좀 인사를 드리려고 이렇게 영상을 좀 찍기 시작했습니다. 떡국은 맛있게 잘 드셨나요? 이제 이 영상이 올라가는 게 한 1월 2일쯤 될 텐데, 1월 2일에 이렇게 한 템포 늦게 새해 인사를 좀 드리게 돼서 좀 죄송합니다만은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1년 동안 계획하신 일 모두 다 잘 되시길 바랍니다. 미국의 거의 최남단 부 휴양지에서 정곰이 이렇게 여러분들께 인사드립니다. 1년 동안 사랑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앞으로 있을 정곰의 채널 운영에 있어서도 항상 함께 해주시길 바랍니다. 이제 컴퓨터가 왔습니다. 이제 컴퓨터를 활용을 해서 확실하게 이제 재밌는 컨텐츠와 영상 업로드 해 보도록 할게요. 늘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응원해주신 여러분들 매우 감사합니다.
바다가 정말 좋네요. 인생에서 우리나라에서 이런 해변을 본 적이 없는 것 같아요. 차가워. 되게 수온이 차가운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들어갔다 나왔는데도 춥지 않습니다. 그냥 이 자연 바람에 마르기만 했는데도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야, 이건 그냥 어디다 갖다가 그냥 그림을 대도, 카메라를 대도 다 그림입니다. 그냥 그림이에요, 그림. 한번 꼭 와보시기를 강추합니다. 여기까지 정곰이었습니다. 곰빠.